아시다시피 현대적인 만년필은 워터맨이라는 사람이 만들었죠. 그리고 이제 그 워터맨이 만든 만년필은 대부분 이제 검정색 만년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워터맨의 만년필이 나오고 한 삼십여 년이 흐른 이제 천구백이십 년대 초가 되면은 파카에서 기념비적인 만년필을 내놓는데, 그게 이제 붉은색의 듀오폴드 만년필입니다. 이 듀오폴드 만년필은 이제 출시하면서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고, 그래서 지금도 파카사에서 듀오폴드라는 브랜드가 굉장히, 음, 전통 있는 그리고 상징적인 이제 네이밍으로 돼서 지금도 명맥이 유지가 되고 있고, 지금도 계속해서 이제 후속작이 출시가 되고 있죠. 초창기만 해도 이제 고무에다가 이제 황을 섞어서 이제 가, 가황 고무라고 하죠. 보통 이제 경질 고무라고도 하는데, 이제 성형을 쉽게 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강도를 높인 그런 이제 고무 제품으로 이제 만년필을 만들었기 때문에 색깔이 다양할 수가 없었어요. 이 만년필 가황 고무, 이제 경질 고무 만년필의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제 천연 고무에다가 황을 섞은 거기 때문에 이제 손때가 타고 그 다음에 사용감이 있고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손에서 묻은 땀이라든지 각종 이물질에 노출이 되면은 이제 까맣게 때가 타기도 하고요. 또 오래 자외선에 노출이 되면은 표면에 균열도 가고, 쉽게 말해서 이제 손때가 탄 꼬질꼬질한 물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만 해도 만년필 색깔이라는 게 당연히 중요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은 어, 초창기 만년필이 나오고 이제 만년필이란 물건이 사람들한테 신뢰를 주고 그런 물건이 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그 사람들만 해도, 그 시절만 해도 만년필이란 물건은 열었을 때 펜이 잘 나오고 그 다음에 음, 필기감이 좋고, 왜냐하면 그때만 해도 종이 질이 많이 좋지 않기 때문에 필기감이 나쁘면, 그러니까 펜촉의 상태가 나쁘면 종이를 긋거나 찌는 일이 굉장히 흔했습니다. 그래서 펜촉이 이제 부드럽게 써지고 잉크의 흐름이 원활한, 그리고 들고 다닐 때 잉크가 새지 않는 그 정도 펜만 돼도 굉장히 좋은 만년필에 속했어요. 색깔은 부차적인 문제였던 거죠. 그런 시대가 지나고 파카사에서 듀오폴드를 내놓고 색깔이 있는 만년필에 사람들이 굉장히 선호한다는 걸 알, 알게 되면서 이제 이십 년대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색깔이 있는 만년필들이 나오기 시작하죠. 뭐 빨간색과 검은색이 섞여 있는 펜이라든지, 아니면은 천구백이십칠 년 정도 되면 벌써 파란색 펜, 노란색 펜 그런 펜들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흑백의 시대에서 이제 컬러풀한 시대로 이제 천구백 이미 한 거의 백 년 가까이 된 거죠. 이제 컬러풀한 시대가 된 게 만년필이.
그러다가 이제 석유계 화합물, 쉽게 말해서 플라스틱이 이제 등장하면서부터는 이제 색깔의 제한이 거의 없는 이제 빨주노초 파남보의 시대가 됐습니다. 거기다가 색깔의 혼합도 이제 자유자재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마블링이 들어간 펜이라든지 기하학적인 무늬가 들어간 펜이라든지 다양한 펜이 이제 출시가 돼서 더 이상 색깔에 대해서는 이제 자기가 선호하는 색깔을 찾을 수 없는, 나는 이 색의 펜이 갖고 싶은데 어, 이 색깔의 펜은 없네 하는 시대는 저물고 모든 우리가 꿈꿀 수 있는 모든 색깔의 펜들의 시대가 된 거죠. 그리고 그런 시대가 되면서 사람들은 이제 색깔에 있는 펜들을 선호하기 시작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통 있는 스테디셀러는 여전히 검은색 펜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만년필을 쓰는 사람들의 주 계층이 기자라든지 교사라든지 정치인이라든지 아니면 사무직 노동자라든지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뭐 검은색이 주는 뭐 점잖다는 거, 그 다음에 신뢰감, 그런 것들도 굉장히 실용, 그 사람들에게 이미지가 굉장히 잘 맞는 것이었고, 그 다음에는 무엇보다 이제 검은색이 그때만 해도 이제 만년필의 사용감, 흠집 이런 걸 가려주는 역할도 했기 때문에 실용적이기도 했겠죠. 그리고 만년필이 주는, 그러니까 검은색 만년필이 주는 가장 큰 미덕은 금색 펜촉과 가장 잘 어울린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갖고 있는 펜 중에도 어, 이런 펜이 있는데, 이 펜을 보시면 일본제 펜이에요. 그런데 금색과 검은색으로 배, 이제 배색이 되어 있죠. 이 금색과 검은색의 배색이 가장 혼합이 잘 된, 디자인적으로 완성도가 높은 펜은 바로 몽블랑 펜이죠. 마이스터 스틱 시리즈, 그 중에서도 이제 사용자들이 보통 만년필 매니아들이 만년필의 왕이다 라고 얘기하는 일사구 시리즈가 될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도에 출시가 됐는데 지금 반세기가 지났으면, 반세기가 뭡니까? 거의 한 칠십 년이 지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출시되는, 거의 원형의 모습으로 출시되는 유일한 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 일본 펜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일본 사람들이 만년필을 이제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떤 모양의 펜을 만들었을까? 어떤 펜으로, 어떤 디자인으로 만년필을 만들어야 잘 팔릴까라고 생각했을 때 그 사람들의 뇌리 속에는 만년필이란 바로 몽블랑이었던 거죠. 이렇게 생긴 펜이 만년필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전히 요즘도 일본 메이커 삼 사에서는 몽블랑과 유사한 펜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냥 차이가 있다면 이렇게 끝이 잘린 그런 것이냐, 아니면 이렇게 시가형으로 나온 것이냐, 그 차이가 있을 뿐, 여전히 일본 삼 사에서는 이 몽블랑 유형의 펜이 굉장히 많이 팔리고 많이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좋게 말하면 오마주고, 솔직히 말하면 베낀 것이고, 더 나쁘게 말하면 일본 펜 디자인에 대한 아이덴티티가 없는 것이죠. 아직도. 그렇게 오랜 세월이 지나고 또 일본 만년필이 세계 만년필 시장에 차지하는 위상이 결코 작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어, 몽블랑과 유사한 디자인의 펜을 이렇게 생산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만년필이란 몽블랑 펜이다 라고 하는 그런 각인 효과가 얼마나 대단한 것인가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이제 세상이 바뀌어서 이제 펜 자체, 그러니까 이제 디지털 시대가 되면서 손으로 글씨를 모든 걸 쓰던 시대는 지났고, 그러니까 이제 만년필 시대에서 볼펜 시대, 타자기 시대를 거쳐서 이제는 컴퓨터 시대로 오다 보니까 손으로 글씨를 많이 쓰는 시대가 아니라서 이제 악필도 많고 그런 시대 아닙니까? 거기다 사람들이 이제 일일이 손으로 쓰지도 않다 보니까 문해력도 떨어진다 그러는 얘기도 많이 들리고 그러는데, 만년필 시장 자체에서 보자면 이제 더 이상 이제 내가 소비자들이 원하는데 없는 색깔의 펜은 없어요. 그리고 너무, 너무 다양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소비자층이 확대되었다라는, 그러니까 그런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만 반대로 얘기하자면 경쟁이 그만큼 치열해졌다라는 의미도 돼요. 그러면 브랜드, 그러니까 만년필을 만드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탈출구가 뭐가 있을까? 결국은 만년필의 경험을 대중화시켜서 새로운 만년필 사용자를 창출해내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 또 하나는 만년필을 사용해본 사람에게 계속 다른 만년필을 사게 만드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년필을 한번 사본 사람이 두 개 사고 세 개 사는 방법으로 그들이 선택한 게 바로 색깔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만년필 회사에서 만약 오로라를 예로 든다면은 사계절 시리즈도 있고, 사계절 시리즈는 많은 회사에서 또 그 받아들여 가지고 일본 회사에서도 많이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색깔을 부여해서 기본형이 하나 두고 색깔만 달리해서 출시하는 거예요. 네 가지 유형으로. 그 다음에 대륙 시리즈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몽블랑도 마찬가지예요. 몽블랑이야 뭐 한정판 놀이야 뭐 워낙 유명하니까 뭐 후원자 시리즈도 있고 음악가 시리즈도 있고 위인 시리즈도 있고, 요즘은 뭐 페라리나 뭐 그런 것들도 나오고 뭐 그림 형제 같은 것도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사람들의 이제 손으로 쓰는 재미에서보다는 이제 수집욕을 굉장히 이제 좀 땡기는 그런 쪽으로 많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만년필뿐만 아니라 잉크도 마찬가지죠. 잉크라는 것도 이제 만년필 덕후만큼이나 사실은 그 깊고 넓은 세계가 잉크 덕후의 세계인데, 잉크도 마찬가지예요. 옛날에 무슨 로얄 블루 아니면 블루 아니면 레드, 블랙 아니면 뭐 녹색 뭐 이렇게 굉장히 색깔 이름이 정직하잖아요. 딱 들으면 무슨 색깔이구나 라고 알 수 있고. 그런데 어, 최근은 거의 한 이제 이십여 년 가까이 됐죠. 그때부터 이제 사, 이제 만년필 회사에서 이제 혹은 잉크 회사에서 네이밍을 붙이는 방식이 좀 달라지게 되죠. 굉장히 감성적인, 이제 소비자에게 호기심을 자극하는 그런 쪽으로 이제 이름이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그냥 같은 로얄 블루도 로얄 블루가 아니라 수국 혹은 사파이어 블루 아니면 뭐 바이올렛 펜지 뭐 그렇게 붙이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써봐야만 아는 색깔. 그러니까 수국 색깔이 로얄 블루, 그러니까 푸른색과 보라색의 중간색인데 어느 정도의 보라색에 가까운지 푸른색에 가까운지 아니면 그 정말 딱 중간 색깔인지 아니면 좀 더 오묘한 다른 색깔을 갖고 있는지는 써봐야만 알 수 있는 그런 쪽으로 호기심을 자극하는 쪽, 자극하는 쪽으로 이제 이름을 붙이는 게 많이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붉은색도 루즈 오페라 혹은 철쭉 이런 식으로, 음, 연두색도 마찬가지죠. 뭐 죽림, 그러니까 대나무 숲이란 뜻이잖아요. 혹은 뭐 새 지저김, 이래서 정말 써보고 싶게 도대체 연두하고 죽림하고는 뭐가 다른 거야? 새 지저김은 도대체 무슨 색깔일까? 달의 먼지는 도대체 어떤 색깔의 잉크일까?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부케탕탕, 말린 꽃 색깔, 무슨 색깔일까요? 그런 색깔 써보지 않으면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경험을 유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잉크의 세계에 빠져들다 보면은 이제 한 개 사게 되고 두 개 사게 되고 세 개 사게 되고 그런 것이죠. 근데 이런 게 굉장히 감성적인 네이밍이 이제 마케팅 기법으로 발달하게 되면서 저는 사실 나쁘진 않다고 봐요. 정직한 이름도 좋지만 굉장히 감성적이고 소비자에게 다가갈 수 있는 호기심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색깔 좋죠. 근데 문제는 우리 주머니에서 돈이 나간다는 게 문제인 거잖아요. 그래서 요즘 최근에 만년필 업계의 이런 색깔놀이, 한정판 놀이를 보다 보면 음, 가치가 있는 펜들도 물론 있어요. 아, 진짜 이건 잘 만들었다. 그런 펜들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그러니까 이 만년필의 몸통이죠. 이 배럴. 배럴의 색깔만 바꿔서 펜촉도 그대로고 뭐 내용물도 그대로고 뭐 별반 다른 게 없는데 이 상자, 패키지 상자하고 몸체 색깔만 다르게 해서 이걸 한정판이다, 뭐 이렇게 무슨 무슨 시리즈다 해서 내놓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이런 경우는 가격이 당연히 싸지도 않죠. 기본형보다는, 기본형과 성능 면에선 다른 바가 없는데 배럴 색깔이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뭐 몇십만 원이 더 비싸기도 하고, 또 수량을 조절해서 그렇게 가격을 올리고 그런 수집욕을 자극하고 가격을 올리고 그러는 건데, 우리 소비자들이 좀 더 현명해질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굳이 그렇게 필요한가? 혹은 내가 좋아하는 어떤 음, 소설가나 음악가에 대한 펜이 나왔다면 사고 싶죠. 저도 그렇거든요. 사고 싶은데 이 펜의 완성도는 한번 꼭 되짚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권하고 싶은 거는, 한정판이다 그러면은 펜촉을 한번 보세요.
펜촉을 한번 보셔서 펜촉도 한정판에 맞게 특별 생산된 펜이면 저라면 한 번쯤 고려해 볼 것 같아요. 그런데 특히 오로라가 그런 일을 잘하는데 펜촉은 항상 똑같아, 기본형과. 그런데 몸통만 달라, 패키지가 다르고, 그러면서 한정판이래. 그러면서 가격은 좀 더 비싸죠. 그런 펜들은 음, 한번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의가 없잖아요. 음, 한정판이고 자기들이 고민을 해서 몇 년을 준비해서 디자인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다면 펜촉도 달라야죠. 근데 펜촉은 일반 펜촉 그냥 금촉 끼워 놓고 배럴 색깔만 다르게 해서 그걸 한정판이라고 내놓는 건 조금 성의가 부족하지 않나, 한정판이라는 이름에 부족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런 면에서 이 몽블랑은 가격이 너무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최소한 양심은 있다고 봐야죠. 왜냐면 펜촉까지도 전부 디자인을 해서 내놓기 때문에. 다만 가격은 양심적이지 않다. 그래서 펜촉까지도 한정판으로 만든 펜을 사려면 아, 몽블랑 정도의 가격을 줘야 하는 것인가, 이백만 원대의 펜을 꼭 사야 되는 것인가 하는 그런 아쉬움은 생겨요. 그래서 한정판이 돼 기존에 있는 그냥 소재들을 최대한 갖다 써서 최소한의 가격만으로 이렇게 내놓는 오로라 같은 이런 한정판 살 것이냐, 아니면 한정판에 가장 어울리는 모습을 갖췄지만 가격이 백만 원 이상 더 비싼 이런 몽블랑 펜을 사야 할 것이냐, 굉장히 좀 고민이 되죠. 그래서 정말 원한다면 뭐 하나 정도는 구매도 할 수 있다라고 보는데, 음, 제 생각에는 기본형과 성능이 다르지 않다면, 디자인이 크게 다르지 않다면 색깔에 현혹이 돼서 한정판을 구매할 것 같지는 않아요. 잉크는 살 것 같긴 한데. 그래서 만년필이 너무 비싸니까 어쩔 수 없죠. 그냥 저도 제 경제 사정을 먼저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음, 여러분이 만약에 구입을 하신다면 과연 한정판이라는 이름에 걸맞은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나, 완성도가 있나, 마무리가 되어 있나 꼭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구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만년필이 너무 비싸거든요. 그리고 사봐서 제 경험인데요. 음, 만족도가 얼마 가질 않아요. 음, 이 펜을 제가 이제 한정판 백 주년 한정판이거든요. 샀는데 그렇다고 해서 다른, 어, 오로라 모델하고 어떤 특별한 더, 음, 만족도를 주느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내가 소유했다는 기쁨은 있는데 펜 자체에서 얻는 기쁨은 사실은 똑같아요. 그래서, 음, 과연 오로라 팔십팔 그냥 한 육십만 원, 싸게는 한 육십만 원대에서 칠십만 원대만 살 수 있는데 그런 펜들보다 한 오십만 원을 더 주고 이 펜을 사는 것이 좋을까? 더, 어, 효율적이었나? 혹은 내 가성비가 있었나? 혹은 만족도가 이렇게 오래 갔나? 이렇게 생각해보면 그랬던 것 같진 않아요. 그 소유욕을 채워준다는 것 이외에는 그 만족도가 이렇게 높지 않았다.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똑같은 실수를 계속 반복하면서 나는 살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네요. 제가 잘 하지 못하는 걸 남한테 이렇게 하라고 그러는 것도 사실은 제가 좀 양심에 찔리긴 합니다만 제가 해봐서 압니다. 해봐서 아는데 음, 기본형을 만약에 가지고 계셨다면 기본형에서 파생된 한정판은 굳이 이렇게 구매해야 될까 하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 하, 요즘 같은 세상엔 더욱 그래요. 모든 물가가 다 비싼 세상에서는. 그래서 오늘은 만년필하고 색깔에 대한, 만년필 색깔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초창기 때는 사람들이 만년필에 대한 굉장히, 아, 관점, 그러니까 만년필에 대한 기준이 낮았어요. 제발 좀 만년필 뚜껑 열어서 쓰면 좀 바로 헛발질 없이 바로 좀 나오고, 만년필 잉크가 좀 안 새고 쓸 때 좀 부드럽게 써줬으면 좋겠다. 딱 이 세 가지였어요. 그 세 가지에서 출발한 게 지금의 만년필까지 온 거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제 그런 거, 그렇게 이제 품질이 낮은 만년필이 있는 세상은 아니기 때문에 만년필 회사에서 이제 마케팅 차원에서 이제 여러 가지 자구책을 이제 사람들 호기심을 끌기 위해서, 이목을 끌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 회사는 그 회사고 우리는 또 거기에 마음, 마음껏 놀아날 수는 없잖아요. 내 주머니에서 돈이 나가는 거니까. 그래서 요즘같이 혼란한 시대일수록, 현란한 시대일수록, 어, 우리는 좀 더 현명하게 생각하고 좀 더 짜게 생각하고 이렇게 만년필을 구매해야겠다. 음, 경험을 해봐야 아는 게 펜 생활이긴 하지만 뻔히 결과가 보이는데 그 길을 갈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날씨가 굉장히 덥죠. 한 달은 더울 것 같은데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